자, 이거는 다이소에서 구입한 파티매니아 불꽃놀이 폭죽인데요. 1,000원에 3개. 여기서 지금 할까 말까?
마음대로.
뭐?
마음대로.
놈이 삐져가지고. 자, 이런 폭죽인데요. 스티커가 붙여있네. 연서도 아까 삼촌이랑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똥구멍에다 넣고 하기로 했잖아.
뭐, 싫어.
어? 뭐가 싫어 이놈아. 네, 그 심지 빼시고.
이놈 삼촌이?
연서 한다? 해야지 마.
이놈
해야지 마.
마음대로.
에? 벌써 끝났어? 나머지 또 아까 하지 말까?
하지 마, 여기에서 해.
거기서 해? 거기 너무 위험해.
아, 여기에서.
네가 들고 있어 이거.
여기에서.
어디서?
여기에서.
왜?
그냥.
너 하나는 네 똥꼬에다 해야 될 거야.
아, 벌레다. 아니, 벌레 있는 데에서.
에이, 벌레 아프잖아. 저거 바퀴벌레야.
아, 바퀴벌레. 아, 진짜. 징그러니까 죽어.
저런다고 죽니? 도망가지 제가.
아, 빨리.
두 개 한꺼번에 하자.
아, 바퀴.
어?
여긴 저거. 아, 여긴 저거. 아, 빨리 좀. 바퀴벌레 죽여야 된단 말이야.
네가 들고 가.
예.
자.
안 돼.
어? 바람이 불어서 안 켜졌어.
좀. 아, 이거 못하잖아, 그러면.
너무 금방 꺼진다. 마지막 하나 더. 붙었다. 멋있어, 맛없어? 다 했어 이제. 연사 이제 인사하고 가자.
그래서.
그거 쳐야지. 그 비닐에다 담어.
아, 뜨거워!
<laughs> 비닐에 담으라니까. 아, 다 삼촌이니까 하자. 자, 인사 다시 하고.
안녕하세요.
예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